If all of the kings had their queens on the throne We would pop champagne and raise o r toast To all of the queens who are fighting alone Baby you're not dancing on your own Can live without me? 오늘 자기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온탄여 어, 브로킹! 미아 브로킹! 아, 분위기를 현대건설적으로 가져오는 아주, 아주 결정적인 브로킹입니다.

블로킹 칭찬하기에는 입이 아프네요. 번이그의 블로킹을 정상을 계속 지켜낸다는 것은 대단한 거죠. 다시 높게 중앙에서 리콜 막힙니다. 동 블로킹, 양효진. 이 첫 번째 블로킹 성공 달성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 v 리그 역사에 큰 발자국을 남기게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대단한 대기록이죠. 1300개를 뭐~ 네 너무 감사하고. 어, 좋은 기로 또 수학할 수 있도록 네, 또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저의 타이틀인 것 같아요. 네, 저의 수식어인 것 같기도 하고 센터기 때문에 브로킹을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좀 많았는데 잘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네, 나타나게 된것 같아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이제 시즌 남은 경기가 이제 아직 많이 남았는데 네, 또 많이 응원해주시고 네, 좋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